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반갑습니다. 오목사의 성경대로입니다. 야고보가 기록한 본 편지는 이 수신자의 이름, 우편번호, 그리고 정확한 그 주소가 없죠. 확인할 길조차 없습니다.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라는 이 문구를 통해서 저자인 야고보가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 해당하는 그 사람들에게 자신의 편지가 전달되고 읽혀지기를 바란다는 것을 짐작만 할 뿐입니다. 야고보가 생각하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얘기를 하려면 오래전 이스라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 그 역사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여 년 동안 종살이 하면서 눈칫밥을 먹던 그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 그 자손들이 지도자 모세를 따라서 애굽에서 빠져나옴으로 형성된 유대 민족의 나라죠. 하나님은 애굽에서 빠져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과 제사 그리고 성막이라고 하는 신적인 법과 제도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들은 주어진 율법에 따라서 할례를 행하고 절기를 지키고요, 정성을 다해서 각종 제사를 드렸죠. 이러한 행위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이방 민족들과는 질적으로 다른 하나님이 가려 뽑은 거룩한 백성이다. 이런 그 선민의식이 뼛속, 뼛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하나님이 간택한 선민 이스라엘을 어느 누가 감히 건드리겠는가? 그들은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가정 만세, 우리나라 만세 이렇게 아주 뚜렷한 확신을 가지고 살았던 민족이죠. 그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이 되는가 싶더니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이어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마저 바벨론에 의해서 몰락을 하죠. 이방인의 땅으로 흩어지는 그 비운을 맛보게 됩니다. 철통같이 지켜주실 줄 알았던 하나님에 대한 기대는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던 거죠. 이 칠십 년 포로 생활 이후에 이 종교적인 자치를 허용받게 되자 본국으로 귀환한 유대민족은 제일 먼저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 복원 작업에 심혈을 기울입니다. 이 선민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하나님을 소홀히 섬긴 데 따른 징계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걸까요? 아마도. 그래서 그들은 예전보다 더 철저하게 그리고 더욱 열심히 율법을 생활화하는 일에 전념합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자연 발생하게 된 그룹이 바리새파입니다. 이 바리새라고 하는 명칭은 구별된 사람들이란 뜻이죠. 명칭답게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율법을 남달리 철저히 지키려 했고, 그래서 난 너희들과 달라, 이런 그 구별된 의식이 깊었죠. 이 첫 번째 흩어짐이 앗수르와 바벨론 등 그 외압에 의한 것이라면, 두 번째 흩어짐은요, 이스라엘 그 내부에서 불거진 종교적인 문제가 발단이 됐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정성껏 섬기고 율법을 더욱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는 그 시대적 요구에 이의를 제기하는 백성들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원 후 삼십 년경 예수라고 하는 청년이 등장을 하면서 그를 따르는 자들이 무리를 이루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리새인과 유대종교 지도자들의 눈에 가시 같았던 예수. 왜냐? 예수는 그들의 그 위선적인 신앙과 번번이 충돌을 했고요. 그래서 회칠한 무덤, 마귀 자식 이렇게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했거든요. 게다가 이 별 볼 일 없는 출신의 예수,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했으니 종교 세력가들, 종교 지도자들의 그 미움을 살 수밖에요. 결국 청년 예수는 힘없이 십자가에 처형되죠. 그런 예수가 삼 일 만에 부활했다, 이런 소문과 함께 그가 하늘로 올려간 것을 목격한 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모임이 다시 시작이 됩니다. 그들은 기존의 그 율법, 또 제사, 성전 중심의 그 행위 종교에서 이탈을 해서요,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인정하는 유대교와는 전혀 다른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서 점점 수를 넓혀갔습니다. 이 조상 대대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신으로 인정하고 율법을 목숨처럼 지켜왔던 유대 종교 입장에서 예수 신앙, 예수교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단인 것이죠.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신앙은 아브라함의 혈통과 율법에 따른 행위에 근거한 기존의 유대교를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위험하기 짝이 없는 그 이단 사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도려내야 할 암적인 대상이었죠. 이 흩어짐의 도화선이라 해야 할까요? 그때 마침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율법과 제사 그리고 성전을 부정하는 변론을 하고요. 그뿐 아니라 예수라는 의인을 잡아 죽인 살인자가 다름 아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동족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아주 고발성 설교를 했거든요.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청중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들은 이를 갈면서 스데반을 성 밖으로 내치고 그 자리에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신앙하는 자들에 대한 박멸 작업이 본격화되었고요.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의 핍박으로부터 이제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사방으로 흩어지게 됐습니다. 이게 두 번째 흩어짐이죠. 그리고 기원 후 칠십 년 로마 제국이 무력을 앞세워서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파괴하고 불태워버리고 유대인을 학살하고요. 유대 지방에서 쫓아내는 그 참혹한 사건으로 인해서 또다시 흩어지게 되죠. 얘기가 좀 길어졌습니다만은, 하지만 이러한 배경을 좀 알아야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라는 이 짧은 구절 속 맥락에 숨어있는 의미와 내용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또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성경의 상식 같은 내용이기도 합니다. 살펴보았듯이 유대민족이 사방으로 흩어지게 된 요인은 두 가지로 요약해서 설명할 수 있겠죠. 앗수르, 바벨론, 로마 이런 그 외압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패망하게 되면서 흩어짐이 발생했고요. 또 하나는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시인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유대 내적 핍박이 동인이 되어서 사방으로 흩어지게 된 것이 그 이유입니다. 이처럼 원하지 않은 격동과 혼란 때문에 자이든 타이든 이 고향 땅을 등지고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져 있던 자들을 디아스포라라고 부르는데요. 그리스 단어 이 디아스포라는 흩뿌리다, 퍼트리다, 농부가 그 씨를 뿌릴 때 말이죠. 그런 것처럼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것은 흩뿌리다, 퍼트리다 이런 뜻인데요. 이 세계대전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고 떠돌이 생활을 했던 유대인들 역시 디아스포라인 셈이죠. 이 야고보의 관심과 시선은요, 신앙상의 이유로 흩어지게 된 유대 그리스도인, 그 디아스포라에 있습니다. 무슨 조화 속인지 유대 그리스도인들은요, 조상 대대로 지켜온 그 율법이 요구하는 행위와 종교적인 의식을 중단하고 돌아섰습니다. 할례의 시행이라든지 각종 절기 지킴, 제사의 제물 드림 등 종교 행위를 그만두고 예수를 따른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개종이라고 말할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요, 유대교에서 출교시키고 교인의 자격을 박탈하기로 결의했기 때문이죠. 이 출교라고 하는 것은 유대교의 그 교적에서 이름을 제, 제해버리는, 제명하고 내쫓는 그런 징계 정도가 아닙니다. 출교를 당하면 유대사회에서 철저히 왕따시키기 때문에 먹고 살 길이요 막막해질 뿐 아니라 생명의 위협까지 감수해야 하는 생존의 문제와 바로 직결되는 아주 중대한 사안, 사안이었거든요. 이 얼마나 대단한 부귀영화를 누려보겠다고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었는지 사뭇 궁금해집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살림살이가 더 늘어나거나 형편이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건강 상태가 좋아지거나 자녀의 문제가 척척 해결된다는 보장도 없는데 말입니다. 오히려 그들은요, 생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낯설고 물설은 지역으로 이주해서 나그네처럼 살아야 하는 불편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이쯤에 이런 질문이 생길 겁니다. 동일한 성경을 가지고 있고, 이때는 뭐 구약 성경이었겠죠. 또 동일한 하나님을 믿는 동족 유대인들을 왜 유대교에서 출교시키고 목숨까지 위협했을까? 거슬러 올라가면 한 피바다 한 가족을 이룬 야곱의 후손들인데 말이죠. 성경 해석에 대한 입장 차이 때문에 동족끼리 대립하고 분리하고 죽이려고까지 했다면 그건 자기 모순이 아닌가? 성경에 기록된 그 문자대로 실천하며 살아간다, 이렇게 자부하는 그 유대인들이라면 의당 상대방을 불쌍히 여기고 관용을 베풀고 넉넉히 받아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살아있는 신앙인의 모습이 아닐까. 같은 교회에 다니고요, 같은 언어로 쓰인 성경을 읽고 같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교인들끼리 어느 날부터 두 패로 나뉘어서 다수의 교인들이 소수의 교인들을 이단으로 규정을 하고 교회에서 내쫓고 심지어 죽이려고 결의한다면 사랑이니 용서니 하는 말은 종교적 미사여구일 뿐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꼴이 아니겠습니까? 또 쫓기고 흩어지는 사람도요, 신앙에 혼란이 생기면서 질문을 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것 때문에 조상 대대로 믿어온 유대교에서 출교당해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고 생명의 위협까지 느껴서 도망다니는 그런 신세가 되었는데, 그렇다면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최저 생계는 보장해 주셔야 하는 게 아닐까.
적어도 이 위협적인 상황에서 목숨만은 보장해 주시고 보호해 주셔야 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질문 말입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런 말에 암묵적 동의를 꾀하며 살고 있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그 씨를 뿌려버리듯이 사방으로 흩으시는 걸까 하는 겁니다. 흩어지지 않도록 단속하고 뭉쳐야 힘이 생기고 또 뭉쳐야 상대방의 어떤 위협에 대응할 수 있을 텐데 왜 흩으실까? 상대방과 맞서 싸우지 말라는 건가? 아니면 흩어져서 죽으라는 말인가? 자, 이제 다시 본문으로 좀 돌아와 집중해 보죠. 지금까지의 질문들은 질문을 하면서 이 질문 속에 어느 정도 답이 나온 셈이고요. 이제 야고보서를 함께 공부해 가면서 이제 답을 찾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먼저 야고보가 말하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 이 디아스포라의 범위를 어디까지 볼 것인가 생각해 보죠. 외압에 의해서 흩어진 유대인과 신앙상의 문제로 흩어진 유대인 모두를 포함하여 흩어진 열두 지파, 디아스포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유대교로부터 출교당해서 뿔뿔이 흩어진 유대 그리스도인으로 이거를 한정할 것인가. 야고보가 말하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는 신앙상의 문제로 흩어진 유대 그리스도인으로 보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야고보서 전체의 내용을 살펴볼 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의롭다고 여김을 받아서 구원을 선물로 받는다, 이렇게 시인하는 것으로 인해서 동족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아서 각자 흩어진 자를 지칭한다고 보기 때문이죠. 이러한 입장에서 야고보서의 일 차 독자, 수신자는 유대교라는 율법 종교의 핍박을 피해서 사방으로 흩어진 유대 그리스도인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야고보가 그들만을 염두에 두고 쓴 편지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이 수신자를 국한시킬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야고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신앙으로 인해서 왕따당하고 조롱받고 비난받는 이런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별과 나이, 국경과 시대를 초월해서 읽혀지기를 바라는 그 간절함에서 기록한 편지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는 혈통적 야곱의 열두 아들과 그 자손만으로 자손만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신앙으로 인해서 이런저런 형태와 모양의 그 핍박 가운데 있는 자 역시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 해당하겠죠. 열두 지파라고 하는 것은 혈통적 야곱의 열두 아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된 열둘 제자이기도 하고 아들이라는 의미로도 우리 열두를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는 먼 나라 이스라엘의 그 이상한 이야기 정도로 남의 얘기하듯이 대할 것이 아닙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하나됨을 노래하는 포용과 이 관용의 시대에도요, 디아스포라의 현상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각자의 신앙을 조명해 봐야 하죠. 나는 행위 중심의 그 율법 종교인인가, 아니면 주 예수의 은혜를 감사하고 그분의 행하신 일을 높여드리는 신앙인인가, 이 점을 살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확인했듯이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분을 높여드리는 그런 신앙인이라면요, 이 행위 중심의 이 종교인들로부터 조롱과 핍박과 비방을 받을 겁니다. 정통이 아닌 이단이다. 위험하고 수상한 신앙이다 라고 사람들은 손가락질을 하고 이질적인 존재를 대하듯이 슬슬 피하고 교회 공동체에서 밀어낼지도 모릅니다. 세상적으로 비난받을 짓을 하거나 말이나 행동을 조심 없이 해서 교인들로부터 미움받고 왕따 당하는 그런 거 말고요. 율법적 행위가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지금 곤란을 겪고 있느냐? 겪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함으로 시대에 맞지 않는 사람으로 취급을 받고 핍박에 노출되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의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